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천안 브라더, 천안 전원 브라더스가 아닌 저는 엄 소장.
저는 박 부장입니다.
네.
<laughs>
<laughs> 저희가 전원주택을 나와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도고온천역에서 일 킬로미터도 안 떨어져 있고요. 바로 밑에 내려가면 어린이집이 바로 붙어 있고 그리고 초등학교도 붙어 있는 곳입니다. 살기 좋은 요곳을 저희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오늘 내부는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 외부는 저희 부장님께서 설명을 주실 건데요. 요즘에 저희가 바쁘다 보니까 저희 문 부장님이 오늘 못 나오셨어요.
예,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예, 오늘 <laughs> 바쁘셔갖고 손님 보고 계세요.
네. 네, 그러면 일단은 저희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가보실까요?
자, 오늘 보여드릴 집은 바로 정면에 보이는 지금 어, 규모가 꽤 큰 전원주택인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보여드리기 앞서 매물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곳은 대지가 백구십육 평이고요. 건물이 오십이 평형 구조입니다. 그리고 어, 목조주택이고 딱 사용승인 일 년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주택입니다. 그리고 어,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요. 이렇게 기본 정보를 알려드렸고 매매가와 어, 기본 정보는 또 자막으로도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세요. 그러면 일단 외부 모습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저희가 약간 동네 안에 전원마을로 형성되어 있는 곳인데요. 어, 지금 이, 이 전원마을 중에서 약간 좀 끝자락이에요. 끝자락이라서 어, 전체적으로 주변에 구애를 안 받는 곳이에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지금 여기 위 아래로 이렇게 도로가 여기 끝에까지 나와 있고 앞쪽으로 이렇게 텃밭이나 이런 산등성이, 낮은 산등성이가 있는데 여기가 가림막이 없으세요. 여기는 절대농지구역이라 뭐가 들어올 수 있는 구역은 아니고요. 이렇게 탁 트여 있는 곳입니다. 집, 집에서 바라봤을 때도 전망권이 참 좋습니다. 공기 좋은 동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그 행정센터나 어, 버스를 타시거나 그 초등학교 가는 거리로 치면은 한 삼백 미터 정도 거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거리로 도로로 나가는 도, 어, 거리도 어, 가깝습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완전 들어와 있는 동네가 아니기 때문에 어, 자리도 좋습니다. 그래서 요런 약간 조용한 곳을 찾으시는 분들께는 딱 어울리는 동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또 성토를 높게 쌓아갖고 앞에 더 마-, 가림이 없어요. 위에서 보시면 전망이 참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긴 또 이렇게 단독형 또 벙커형 주차장까지 또 이렇게 완벽하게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차량 한 대랑 아, 한 오토바이나 자전거 있으시면 요 정도 보관하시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어, 지금 두 대까지는 좀 약간 애매하시고요. 차량 한 대를 넉넉하게 두시고 그 다음에 다른 물건을 보관하셔도 될 정도의 공간이세요. 그리고 진입은, 도로 진입은 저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오시는 구조입니다. 이 여기서 조금만 나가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삼백 미터만 나가시면 바로 도로하고 주민센터, 초등학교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주변에는 이렇게 또 지대가 다 낮아 있어서, 어, 막힘이 없는 동네입니다. 자, 이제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 보시면 구조는 이렇게 돼 있고요. 위로 이렇게 마당이 되어 있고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는 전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전망 좋죠? 자, 이렇게 보시고 여기가 주차장이고 이제 여기가 넓게 데크가 잘 빠져 있고요. 자, 이제 외관 모습은 이렇게 보셨고 본격적으로 내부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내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문을 지나면 이쪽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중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 여기 자체는 편백나무이기 때문에 향, 냄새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안에는 모두 다 이제 목재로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 오픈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답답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천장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넓은 곳입니다. 그리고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입구에 들어오면 지금 픽스 창문이 위층에도 있기 때문에 자연광이 시-, 들어오는 구조고, 이런 식으로 네, 높게 오픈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층도 바로 볼 수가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거실. 현관에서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네, 방이 오른편에 하나가 있고요. 네, 창문도 두 개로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바깥을 네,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네, 전망이 끝내주죠. 네.
그리고 가시면 부엌. 네, 여기는 부엌입니다. 그리고 왼편으로 이런 식으로 다용도실이 하나가 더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문을 통해서 뒷마당으로 갈 수 있는 구조고요. 뒤에 뭐 채소를 키우셔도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주방. 그 다음에 계단 옆으로 넓은 화장실이 있고요. 네, 창문이 크기 때문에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화장실, 그리고 이쪽으로 방이 하나가 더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 창문 때문에 여기가 지금 창문이 이쪽이랑 이렇게 있기 때문에 네, 불을 켜지 않아도 굉장히 밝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일 층은 방이 총 두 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궁금해하시는 이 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 층 올라가기 전에 이런 식으로 계단이 이렇게 넓기 때문에 네, 장식장으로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올라가면서 네, 창문이 하나가 있고요. 이렇게 탁 트여 있는 오픈형이다 보니까 이쪽으로 네, 바로 일 층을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네. 올라오시면 방이 하나가 있고 네, 전망이 바로바로 보이는 곳입니다. 그리고 똑같이 화장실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네, 붙박이장으로 이렇게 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방이 작지 않, 않더라고요. 그리고 바깥에 보이는 산세. 그리고 작은 거실이 하나가 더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바로 테라스입니다. 네. 테라스에서 보이는 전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옆에가 나무들이 있기 때문에 네. <laughs> 자연 숲속에 들어온 듯한 느낌? 여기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네, 책을 봐도 네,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마을 전경이 한눈에 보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초등학교 유치원이 거의 붙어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를 둔 부모님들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이, 정, 이 정도 산세와 이 정도 가성비와 이 정도 규모의 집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요 사장님이 계속 건축을 하셨던 분이시기 때문에 여기 집이 되게 튼튼하게 잘 지어진 목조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궁금하시면 저희 천안 오케이 부동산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 눌러주시고 <laughs> 항상 시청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